오늘 아침마당 이 시간에는 우리 자녀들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으로 바로 세우기 위해 엄마의 마음으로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 후원하는 단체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 대표 김명숙 전도사님 모시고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 사역 이야기와 함께 제십 회 장학생 모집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전도사님 나와 계시는데요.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도사님. 네, 저희 아침마당 청취자 여러분들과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침마당 청취자 여러분들, 오늘 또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만나서 어, 방송으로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오늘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을 나누면서 어, 엄마의 마음, 따뜻한 마음이 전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네, 우리 전도사님의 미소 속에서 벌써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전도사님 현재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 대표로 계시는데요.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 어떤 단체인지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은 음, 그 이름 그대로 엄마의 마음으로 장학금을 모으고 <laughs> 또 엄마의 마음으로 장학금 그 신청 서류를 그 심사할 때도 엄마의 마음으로 심사를 하고 또 엄마의 마음으로 장학금을 주는 그런 단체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엄마의 마음으로 전해지지만 결국은 하나님 사랑으로 이어지기를 바라고 그 사랑을 받은 우리 어, 그 장학생들이 정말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하며 기도하며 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모든 것이 엄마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 마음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근데 그 엄마의 마음은 결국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그 엄마의 마음, 그 눈물 섞인 그 엄마의 기도의 마음, 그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네. 네. 네, 네. 바로 그겁니다.
네. 이름이 참 따뜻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다른 이름도 있었을 텐데 이 엄마의 마음이라고 재단 이름을 지은 배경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일단 시작할 때는 어 그냥 순수한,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저희 엄마를 생각했어요. 제가 늦깎이 유학생이었거든요.
네.
근데 정말 나이가 많이 들어서 유학을 온 경우인데 그 유학비를 다 엄마가 대주셨어요.
아. 네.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아, 나중에 이런 엄마의 마음을, 그러니까 우리 그냥 단순히 우리 엄마 <laughs> 이런 엄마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엄마 이름을 따서 장학재단 하나 만들면 좋겠다라고 했던 그 아주 작은 마음이 정말 이렇게까지 됐어요.
어. 네. 네. <laughs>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제 재단을 설립하는 과정에서 엄마 이름을 넣기가 <laughs> 좀 그렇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아, 그럼 엄마의 손으로 할까 하다가 아, 손이라는 게 좀, 음, 좀 좀 손은 예, 그래서 마음이 더 깊이 우러나는 것 같아서 엄마의 마음으로 바꿨고 또 왜 어, 아무리 못 사는 사람, 또 아무리 어려운 나라, 또 아무리 힘든 곳에서도 자녀를 더 많이, 더 오래, 더, 더 이렇게 많이 교육을 시키고 싶어하는 그 엄마의 마음은 세계 어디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똑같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래, 이게 공통어다, 세계 공통어다라고 해서 finally 이제 엄마의 마음으로 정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네요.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엄마라는 단어 자체는 정말 세계의 공통어가 될 수 있겠다.
<laughs> 네.
이 엄마라는 단어에는 참 묘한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게 뭐 이렇게 세상적인 막 강한 파워가 아니라 정말 잔잔하고 따뜻하지만 부드럽고 왠지 울컥하고 이 울컥에 또 <laughs> 뭔가가 그 힘이 느껴지는 그런 단어가 바로 이 엄마인데, 우리 마음속에는 다 누구나 다 엄마에 대한 이런 잔상이 참 따뜻함으로 남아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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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도 그 엄마의 마음을 고스란히 담아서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전달한다라는 거에 그 따뜻한 따뜻함과 사랑이 전달될 수 있겠다라는 또 생각도 드네요.
음. 음.
네, 이름 참 잘 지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 실제로 또 어, 장학금을 신청하는 학생들이 에세이를 쓰잖아요.
음.
예, 쓸 때, 어, 저희 그 엄마의 마음이라는 그 이름만으로도 너무 가슴이 울컥해서 신청합니다.
네. 음. 네.
그 마음이 전해질 것 같아요.
음, 네.
라고 이렇게 해서 그럼 실제로 그런 말씀들을 좀 하고 학생들.
아, 그렇군요. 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지난해까지 거의 한 약 구 년 동안 무려 구십육 명, 아흔여섯 명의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하셨고 올해로 십 년째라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정말 와.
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참 어떻게 이렇게 십 년 동안, 십 년이라는 시-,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laughs> 네.
이 긴 시간을 정말 너무 선한 일에 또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이렇게 후원에 힘쓰고 계시는데, 어, 이번 장학생 모집은 제십 회째 장학생 모집이고 어떤 목적으로 이번 장학생 모집을 하시는지도 좀 궁금하네요.
네, 네. 네.
네.
이번 십 회는 정말 음, 좀 더 특이한 것 같아요. 특별한 것 같아요.
음.
물론 모집 자체의 목적이 바뀌는 건 아니지만 어, 처음 시작할 때는 어, 보통들 재단, 재단들이 장학재단이나 이렇게 후원 재단, 재단들이 보통 어떤 계기가 있어서 어떤 독지가가 얼마를 척 투척을 해가지고 그것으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달랐어요.
아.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예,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하나님께서 장학재단을 어, 세워, 세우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제가 아까 그 아주 소소한 마음으로 아주 마음의 소망을 하나 가지고 시작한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거죠.
네. 네.
예, 그러면서 너 마음으로 소망을 가졌던 거 한번 해봐라 하시는데 뭐 아무것도 없고 그때 항상 한참 우리 자녀들 대학 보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이제 그 non-profit organization 이제 이렇게 세우고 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아. 네. 네. 음.
그래서 사실 시작할 때만 해도 몇 년을 할 수 있을까?
네. 아, 네.
<laughs> 정말 몇 년을 할 수 있을까? 시작은 하는데라고 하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해마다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광고를 딱 냈는데 어, 이렇게 주세요 하는 학생은 많은데 펀드가 없으면 어떡해요.
네. 음, 그렇죠.
그러면 정말 뭐 사기는 아니지만 사기 아닌 사기가 되는 <laughs> 정말로 이 이상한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런 일이 생길까 봐 막 두려운 마음에 한 사, 오 년은 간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군요.
해마다. 예, 해마다.
네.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그 따뜻한 마음들. 근데 그 마음들이 다 엄마들이에요.
네.
<laughs> 예, 예, 예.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그 간절한 마음을, 마음의 소망을 보신 게 아닐까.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면 시작할 수 없을, 없었을 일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정말로요. 예.
네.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럼요. 더군다나 아무 후원자가 있거나 그런 상황이 아닌, 그런 게 아닌 상황에서 정말 그 소망 하나 품고 그 믿음으로 장학재단을 설립을 했는데 정말 펀드가 안 들어오면 어떡합니까?
네, 네. 예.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런데 역시 하나님께서 다 하시네요.
줘야 되는데. 할렐루야. 할렐루야입니다. 예, 예, 예.
아멘. 네, 이번에는 어떤 종류의 장학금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이번에도 아, 그 우리가 기존에 했었던 장학금 종류, 우리 싱글맘, 그러니까 홀부모 장학금이 있고요.
네. 음.
그다음에 신학생 장학금이 있고요. 또 목회자 자녀들, 선교사님 자녀들 장학금이 있고요. 일반 장학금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어느 때와 같이 홀부모 장학금에 대한 우대 혜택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류에 있는 장학생들보다 홀부모 장학금의 그 수여자들을 몇 명 더 뽑아요.
아, 네. 음.
예, 그래서 우대 혜택이 있고요.
네, 그렇군요.
또 이번에 십 회니까 또 십 회 장학금이 하나 또 세워지지 않을까.
네. 네. 아, 그렇군요.
뭐, 예, 은혜 주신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안에서 예, 우리가 <laughs>
네, 십 회를 맞이해서. 아멘. <laughs> 네, 그러면은 신청 자격과 좀 우리가 이런 인포메이션을 좀 먼저 드리고 또 다른 이야기 좀 나눠보고 싶거든요.
네, 네, 네.
신청 자격은 어떻게 되나요?
신청 자격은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 대학교나 대학원에 재학 중이거나 또 이번에 새롭게 입학이 허가된 학생으로서 풀타임 학생이어야 합니다.
네. 아, 네.
그리고 미국에 거주해야 하고요.
네.
죄송하게도 박사과정은 제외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신청 접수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떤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는지 좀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오월 이십칠일부터입니다.
네.
예, 칠월 일일까지, 아니, 어, 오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아, 우편으로만 저희가 접수를 받습니다.
네.
그래서 장학생 신청 관련 서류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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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에이치 에스 에프 닷 오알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작성하셔서 우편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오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우편으로만 접수를 받고요. 신청 서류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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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엠 엠 에이치 에스 에프 닷 오르그에서 다운받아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장학기부금은 어떻게 모여졌는지도 좀 궁금하네요. 좀 전에 아까 정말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어요 하셨는데 그렇게 십 년이란 기간 동안 어떻게 이 장학금들이 모여졌을까요?
네. 네, 우리 어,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이천십오 년도에 오월 이십삼 일이었을 것 같아요.
음.
그때 창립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제가 이런 걸 이제 설립합니다.
네. 아.
와서 후원 기도해 주세요라고 하고 일단 다 모았습니다.
음.
아는 사람들을. 그리고 예배를 드렸고요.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이제 아는 사람, 이 저를 아는 분들도 저의 마음과 저의 그 하나님 비전을 보신 분들이 아, 예, 예, 비전을 보신 분들이 아, 또 이렇게 정말 아주 작은 금액이지만 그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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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인 것이 지금까지 왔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예.
정말 한 분 한 분의 마음이 모아져서 그 사랑이 정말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된 십 년이란 시간 동안 네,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일인데, 어, 신청하시는 분들은 또 이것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될지.
아, 그렇죠.
<laughs> 네, 원서를 냈는데 어, 내가 될 수 있을까?
그게 중요하죠. 네.
어떤 기준에서 선정을 하시나요?
음, 네.
네.
저희 심사할 때 어, 성적을 보긴 봅니다. 왜냐하면 학생으로서의 또 도리를 잘 본분을 잘 하고 있는지도 보는데 성적이 다는 아닙니다.
네. 음, 본분을, 네.
그래서 정말로 그 그들이 쓴 에세이나 또 그들이 그 그들의 추천하시는 분들이 보내주신 추천서 여러 가지 것들을 보고 또 가정 우리가 tax return 보고서도 봤거든요.
네. 아, 네. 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얼마나 desperate한지 또 얼마나 필요한지 그리고 얼마나 어, 진짜 이 장학금이 귀하게 사용될지를 어, 중심으로 저희는 봅니다.
네. 음. 네. 아, non-Christian도 가능한가요?
그럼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럼요. 예.
네. 어, 제가 듣기로는 좀 다른 또 조건이 좀 있다고 들었어요. 장학금 수여식을 따로 갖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조건이 따라 붙는다.
아, 네.
대체 조건이 뭘까요? <laughs> 너무 어려운 조건은 아니죠?
<laughs> 네, 너무 어려운 조건은 아니었어요.
<laughs> 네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맨 처음에 방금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이제 조금 있다 보니까 펀드가 적다 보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주고 싶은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장학금 수여식을 하려면 사람들 초대해야죠.
네.
장소 빌려야죠.
그렇죠.
음식도 해야 되죠.
아.
또 선물도 준비해야 되죠.
네.
라고 생각해서 어, 그럼 우리 그거 한 사람이라도 더 주면 안 될까? 이렇게 된 거예요.
야, 정말 찐 엄마의 마음이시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우리가 장학금 수여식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냥 체크를 해서 우편으로.
네. 형식에 얽매이지 않겠다.
네, 네, 네.
대신 그 비용으로 한 아이를 더 장학금을 주길 원한다라는 마음이시네요.
네. 네.
네.
그래도 또 계속적으로 우리는 후원은 또 계속 받아야 되니까 그 후원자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지금 후원하고 있는데 그 후원자들이 정말 받고 있는 거야?
네. 음.
라는 걸 또 아, 안 그렇게 안 그렇겠지만 그래도 또 그런 후원, 그러니까 그, 그 수여자들의 그런 감동 어린 편지를 또 읽으면서 또 마음도 열리고 그래서 또 우리가 더 해야 되겠다는 도전도 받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아, 장학금을 받은 수여자들은 꼭 감사의 편지를 보내주세요라고.
네, 네, 그렇죠. 음. 아. 네. 그렇죠. 아, 감사의 편지를 써야 한다.
<laughs> 네, 그래서.
아, 그건 누, 왜 안 하겠습니까? 정말 이 아이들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 그 엄마, 엄마라는 그 마, 엄마라는 단어에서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셨어요.
<laughs> 네.
정말 좀 짠하고 좀 약간 뜨거운 감동, 또 가슴 아픈 또 그런 많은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한다.
음.
엄마라는 단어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아까 어, 그 장학금 종류를 이렇게 보니까 한부모 장학금도 있고 뭐 이런 좀 홀 부모님 밑에서 어렵게 좀 보통 장학금을 신청하는 자녀들이 좀 환경적으로 그렇게 편하지 않은 그런 아이들이 좀 많이 신청을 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얼마나 고생을 하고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나를 얼마나 사랑하면서 정말 그 헌신을 하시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또 그런 감동 또 그런 어, 엄마에 대한 마음이 다른 아이들보다 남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네.
네. 어, 구십육 명의 아이들이 모두 이 감사의 편지를 그럼 썼겠네요. 받은 아이들은.
네, 거의, 거의 대부분.
네.
네.
<laughs> 특별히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지금까지 수여자들 모두 어떻게 지내는지 좀 근황은 좀 아시나요?
<laughs> 네. 네, 네. 어, 지금 제가 먼저 제일 기억에 남는 것만 하나 얘기 드릴게요. 아주 짧게.
네네. 네.
예. 어, 저희가 천불 장학금을, 장학금을 주고 있거든요. 이제 작년부터 이제 경우에 따라서 필요하면 천오백 불을 주기도 하는데 아무튼 대부분 천불을 받고 있을 때였는데요.
네. 음.
감사 편지 내용에 그 천불을 어떻게 사용했다라고 내용이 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와 가족들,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와 자기와 남동생과 아주 진한 밥을 먹었대요.
아. 네.
정말 오래간만에 외식이었대요. 기억이 안 날 정도의 오래간만에 외식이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용돈도 드렸고 엄마에게 작은 선물도 해줬고 또 노트북도 샀고 책도 샀고 동생에게 티셔츠 하나도 선물했대요.
아. 네네. 음. 어.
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감동이 되면서 순간 제가 어떻게 천불로 그 많은 걸 할 수 있지?
아. 그러게요. 저도 지금 놀랐습니다.
예.
아니.
그래서 혹시 나는 제가 실수한 거 아닌가, 제가 혹시 공을 하나 더 붙인 건 아닌가 아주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공이 하나가 더.
왜냐하면 펀드가 정해져 있는데 만약에 정말 제가 그런 실수를 했으면 다른 친구들은 못 찾는 거잖아요.
그렇죠. 큰일이죠.
그래서 얼른 은행을 카운트를 봤더니 실수한 건 아니더라고요.
네. 네.
그걸 보면서 와, 정말 누군가에게는 정말 정말 한 정말 한 끼 점심 저녁 식사일 수밖에 없는 정말 한찮은 금액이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이렇게 한 가족이 이렇게 모두 누릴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시간을 줄 수 있다라는 걸 보면서 아, 진짜 계속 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마어마한 돈이었는 거. 네. 음. 네. 모두 누릴 수 있는. 아, 그렇군요. 네.
예.
아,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백 년까지 계속 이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laughs> 네.
네. 특별히 오늘은 이 시간에 장학생의 감사의 편지를 좀 준비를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어떤 편지죠, 이게?
네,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요. 십 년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육 년도에 받은 사람들은 이미 뭐 대학을 졸업했을 거고 또 대학원도 졸업했을 거고 혹시 대학원 다녔던 사람들은 진짜 어디서 사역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 직장을 다닐 수 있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럼요. 네. 음. 네. 또 한 가정의 또 다른 엄마 아빠가 됐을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그들의 사연이 너무, 너무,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그래서 지난 한, 한 이 주 전에 한 구십육 명의 그 수여자들 모두에게 이메일을 쫙 보냈어요.
네. 아.
여러분, 우리가 십 년이 됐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너무 궁금합니다. 그 사이에 많은 이야기가 있을 텐데 이메일 보내주시면 저희가 너무나 또 도전이 되고 너무나 가슴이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편지를 보내주세요 했는데 아, 그 편지 이메일 뒤에 딱 한 통의 편지가 왔어요. 예, 그래서 어, 그, 그 너무 그러니까 이, 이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두 장의 장문의 편지를 보내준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 오늘 이 시간 좀 함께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 하고 또 그거 하나를 나눌까 했는데 어, 어젯밤에 또, 또 하나가 왔어요.
아, 또 하나가.
그래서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저 좀 간략하게 좀 정리해서 하나 알려 읽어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럼 어떤 걸 읽어드릴까요?
네, 한번 좀 읽어주시죠. 어, 어저께 받은 편지 따끈따끈한 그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어저께 받은 걸로, 예, 따끈한 걸로 할까요? 예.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육 년에 제이 회 엄마의 마음 장학금 수여를 받은 임보라입니다. 우선 이메일을 보고 너무 반갑기도 하고 벌써 십 년 가까이 엄마의 마음으로 도움의 손길을 나누어 주신 엄마의 마음 장학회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저는 북가주에서 부교역자로 섬기는 남편과 함께 두 아이를 키우며, 어, 살고 있습니다. 장학금을 받을 당시에는, 어, 태, 어, 아이를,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태의 문을 열어주시길 기도하는 중이었는데 이천십육 년 장학금을 받은 그 다음에 딸을 낳고 이천이십이 년에 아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남편과 함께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곳에서 육 년째 목장 사역, 사랑, 음, 어, 새가족 사역, 찬양 사역에 이어 몇 년 전부터는 여성 예배 사역도 셋업하여 예배와 소그룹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여 명의 아기 엄마들 소그룹을 운영하면서 마더와이스 회복 시리즈 나눔을 통해 자칫 은혜의 사각지대에 고립될 수 있는 아이 엄마들을 격려하고 있어요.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이 보내주신 그 사랑으로 저도 엄마의 마음의 사랑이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먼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엄마의 마음 장학, 장, 장학금을 통해 신학 석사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 그 기간에 많은 배움과 특히 장, 찬양 작곡가로서의 영감을 많이 얻게 되어 찬양곡을 지으며 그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곧 둘째도 preschool에 가게 되면 찬양 작곡가로서 목회자의 아내로서 더욱 열심히 어, 섬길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성장하여 엄마의 마음 장학회에 자랑스러운 열매가 되고 싶습니다. 물질적 넉넉함이 허락되는 대로 저도 장학회에 기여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운영진들 모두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이 장학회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온 세상 구석구석 전달되는 소망을 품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연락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깊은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북가주에서 드립니다.
네, 편, 편지를 읽으시는 동안 우리 전도사님 울컥하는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네, 또 한 편의 편지가 더 있다고요.
네, 아, 이 편지는 영어로 된 편지인데요.
네.
다 읽어드릴 수 없어 제가 간략하게 구글 번역기로 돌렸어요.
네. 네, 간략하게 내용만.
제가 이걸 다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해서 그래서 조금 어색하더라도 좀 양해하고 들어주세요.
네. 네. 음. 네.
친애하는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 감사합니다. 장학재단으로부터 인생을 변화시키는 장학금을 받은 것에 대해 진심 어린 감사의 표시를 하기 위해 이 편지를 씁니다. 제 이름은 신재원이고 University of California 버클리에서 데이터 과학 및 경제학을 공부하고 있는 삼 학년 학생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버클리 입학 첫 해에 엄마의 마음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최근 십 주년을 기념이 되었다는 소식을 재단으로부터 듣고 재정적 지원을 통해 정신적, 육체적으로 풍요롭게 해준 이 장학금의 변혁적인 발전에 깊은 감사를 표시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장학금을 받고 나서 재정적인 구제를 받은 덕분에 저는 공부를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정신건강도 향상되었습니다. 엄마의 마음 장학금을 통해 키워진 공동체에 대한 소속감은 저의 영적 회복력을 강화시켜줬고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었고 편안한 생활 환경을 가져서 나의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장학금은 제가 소수민족 안에서 끊임없이 활상, 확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게 보여주었고, 외로운 길, 고난의 길을 가야 하는 사람들이 성장과 도전에 대한 갈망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에게 문을 열어주셨음을 저는 압니다. 나는 나의 상황과 재정적 상황에 대해 자부심을 갖게 되었고, 과부를, 아, 과거를 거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나의 모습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나로 성장하였습니다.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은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은 진짜 어려움이 아니고 나에게 어, 어, 힘을 주는 그런 재단이라는 걸 알게 됐고, 또 제가 하나님과 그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어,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올 가을, 가을 구월이면 사 학년에 올라갑니다. 지금 버클리 대학 내에서 열심히 대학 활동에 참여하고 있고, 버클리에서 가장 오, 오래된 조직인 버클리 에이비에이 클럽 회장으로 다음 학기에는 다시 어, 회장으로 복귀할 예정이고, 버클리 대학에 있는 한인 학생회의 어, 프로젝트에서 자원봉사하며 열심히 지역 활동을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보다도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고, 어, 또 고난의 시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과 나의 동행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고, 이러한 모든 경험 덕분에 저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기쁜 소식은 제가 이번 여름 동안에 그리던, 그렇게 꿈에 그리던 회사 한 곳에서 인턴을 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리게 되어 감사합니다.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이 저에게 주신 축복은 제가 성장에 대한 지속적인 믿음을 갖게 해주었을 뿐만 아니라 사명을 가지고 주어진 기회에 감사하며 그리스도의 놀라운 지도자로 성동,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믿어주신 엄마의 마음 장학회에 감사드리며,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서서 그리스도와 함께 걷고 있는 것은 이런 후원자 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장학금 덕분에 개인적인 성장과 경험을 많이 쌓았습니다. 엄마의 마음 장학회가 십 년을 맞이하여 지속적인 건, 음, 성장과 지원과 영향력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저 또한 지역사회를 위해 기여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기를 기대하며 희망을 가지며 엄마의 마음 장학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귀한 열매네요, 전도사님.
네, 제가 이 편지를 받고 막 어젯밤에 많이 울었어요.
네.
너무 너무 감사해서.
네. 참, 어, 이 사역의 보람도 이럴 때 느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작은 기관을 통해서 정말 꼭 필요한 곳에 또 우리 아이들의 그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사랑을 부어주고 계시는지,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엄마를 통해서 느꼈기 때문에 이것은 본인들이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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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 세상을 살아가면 우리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습니까?
음,
근데 그럴 때마다 정말 이 사랑의 힘으로 그 힘든 시간들을 다 극복하고 더욱더 내가 더 잘해야지, 하나님 앞에 더 헌신해야지. 그래서 찬양 사역자로도 이렇게 세워지고 정말 너무 귀한 열매를 맺으셨어요.
네. 네, 아우, 찬양도 너무 좋고요.
네. 네.
정말 그리고 저희가 무엇보다도 정말 우리를 감동시키게 하는 그 그들의 간증은 어떤 거냐면 정말 그 정말 그 머니, 말 그대로 머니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가 되었고 또 하나님이 나의 신실한 그, 그, 그 작은 음성에도 응답하시는 그 기도로 들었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길이 되었다는 거, 그리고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만났다는 이 고백이 저에게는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 또 그래서 어, 장학 사업을 계속 이어나가야 되겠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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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그런 마음.
네, 우리 전도사님의 사역 그리고 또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 이 사역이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 귀하게 앞으로도 계속 정말 신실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음.
네, 사실 좀 시간이 좀 많이 남으면 제가 이것을 전곡을 다 들려드리고 싶은데 지금 오직 예수 안에라는 베이월십의 찬양이 나가고 있는데 이 찬양이 바로 임보라 자매가 또 함께 부른 찬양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네.
이 찬양 지금 어, 저희 배경음악으로 지금 깔리고 있는데 제가 언제 또 찬양 방송 시간에 한번 제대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 대표 김명숙 전도사님 모시고 엄마의 마음 장학재단 사역 이야기와 함께 제십 회 장학생 모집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너무나도 따뜻하고 귀한 나눔 해주신 우리 김명숙 전도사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어, 학생들에게 그리고 엄마들에게 어, 장학재단 어, 요번에도 장학생 모집에 많이 함께 해달라는 초청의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시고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 마음으로 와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저 다음에 또 이런 귀한 간증이 있을 때 또 한번 방문해 주셔서 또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